어떠셨어요? 어제 법사위 계속 진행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작전을 짜고 들어갔더라고요, 국민의힘이.
아.
일단은 어제 입법청문회인데 어제 관봉권 뭐 이슈뿐만이 아니라 그다음에 이제 마약 수사를 검찰이 은폐 축소했다라는 의혹서부터 해서 여러 가지 의혹들이 이제 터져나올 것 같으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사전 모의 의혹과 관련해 가지고 AI 위조다 뭐다 이런 거 했잖아요.
네. 예예. 맞아요. 그게 퍼져가지고 다 AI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고.
예, 근데 이제 어쨌든 제보자가 분명히 있고 음성 변조라고 하는 것이 됐고 아침에 시작 직전에 나경원 의원이 고소가 됐습니다. 그런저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입법청문회를 최대한 방해하려고 들어오자마자 뭐 간사선임권 가지고 몽니를 부리기 시작을 하고 <laughs> 나경원 의원은 또 그 와중에도 정치적인 쇼를 하더라고요.
뭐. 네. 예.
추미애 위원장과 자기가 동급이라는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의장석 앞으로 나가가지고 본인이 추나대전이라고 하는 언론의 제목이 나온 것처럼 나경원은 추미애급이다라고 하는 걸 만들려고 아주 용을 쓰신 거죠.
그러니까. 예.
예, 네, 네, 좀 한심해 보였습니다.
그렇게 보셨군요. 예. 거의 추미애 위원장 바로 앞에 가가지고 랩을 하는 줄, 전 랩하는 줄 알았어요.
예. 네.
뭐 나경원 의원 모습 보면서.
<laughs> 조장면을 연출하기 위해서 오전에 아주 쇼를 한 건데요.
예. 아하. 예.
어쨌든 추미애 위원장이 절대 넘어가지 않았죠. 경고, 경고, 퇴장했는데도 안 나가더라고요.
경고, 경고.
끝까지 끝까지 안 나가고 앉아있으니까 일체 발언권을 주지 않았죠.
예.
퇴장 명령이 난 사람한테 발언권을 줄 아무런 이유가 없기 때문에 분명하게 경고를 했고 또 하나는 국회 선진화법 위반이거든요.
네. 예.
의사를 지금 방해했기 때문에.